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 나왔어요. 여기. 자, 아름다육정원. 자, 시흥의 터줏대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육이로는 시흥 요 근방에서는 최초로 하셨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달총이가 진작 들렸어야 됐는데 계속 바빠가지고 요쪽에 올 일이 시간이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계속 못 들렸는데, 오늘은 여기 지금은 유튜브로 다육이랑 식물이랑 이모님이 판매를 하고 계세요. 자, 그리고 오늘은 달총이가 여기 있는 아가들 좀 보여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자, 영상에 담아 드릴 건데, 자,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딱 보시면 두두리. 자, 일반 농장이 아니고 키우는 매장, 저희 판매 매장에서 두두리 이렇게나 종류별로 많이 가지고 계신 분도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저 뒤쪽으로 가셔도 저 화분다이 저기, 예, 멀리 멀리 보이시나요? 저 화분다이 앞쪽에도 길다랗게 그냥 두두리가 쫙 있어요. 자, 양은 어마무시하게 많고요. 자, 일단은 사장님이 계속 다니면서 수형 이쁘고 아이들 좀 건강하고 자연군생으로 잘 자리 잡고 있으면 무조건 다 구매해다가 자리가 없어도 구매를 해다가 놓으세요. 아, 그리고 국민이들 요즘에 이제 국민이 판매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국민이들 이렇게 쫙 다 준비가 돼 있죠. 그리고 창이면 창, 국민이, 두두리 뭐 없는 게 없어요. 자, 그리고 일단은 사장님께서 원체 오래 하시다 보니까 다육이는 정말 관리를 잘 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가들 깔끔하게 잘 돼 있죠. 자, 그리고 수염 보세요. 아유, 요 풍성한 거 봐요. 자, 요게 요렇게가 한 포트, 요렇게가, 자, 요렇게 돼 있고, 아가들 빛감 다 올려놓은 거 보세요. 자, 이렇게 해 놓으셨고, 자, 뒤편에는 또 두두리가 그냥 또 한가득 자리를 잡고 있죠. 정말 비좁아서 다닐 수가 없을 만큼 다육이를 이렇게 비치를 해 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자, 블러드 마리아 철화 이렇게 돼 있고, 자, 밑에 쪽에 이렇게 보시면 요거 요번에 유튜브 영상 나간 거예요. 자, 이렇게 해 놓으셨고, 여기도 두두리가 이렇게나 많아요.
그리고 일단 수제 화분도 사장님이 시작하시면서 수제 화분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수제 화분도 진열장에 이쁜 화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창들. 자, 일단 방문을 하셔가지고 사장님이 손가락으로 딱 대는 거 이름 그냥 바로바로 탁탁탁 나오세요. 뭔지 뭔지 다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잠깐의 망설임도 없어요. 거의 이게 다육이라는 것 자체를 그냥 초창기부터 하셨다고 보시면 돼요. 다육식물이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부터 하셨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보세요. 그리고 지금 요즘에 국민이가 한참 이쁠 때니까 국민이 위주로 좀 담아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코너 리톱스도 이렇게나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국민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쫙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국민인데, 야, 역시 잘 키우셔. <laughs> 근데 이게 이렇게 매장이 넓고 키핑장도 요 안쪽에 보시면 저쪽 뒤로 쫙 뒤편으로 쭉 있어요. 근데도 여기를 혼자서 관리하세요. 혼자서 관리하시는데 이렇게나 아이들 상태가 좋습니다. 아유, 아이들 레몬로즈 금도 보시고 바닐라비스도 정말 탱글탱글하죠. 자, 기본적인 국민이들 이렇게 키워놓은 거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어있는 거는 식물만 판매를 하신 거예요. 자, 아직 식재를 다시 해 놓으셔야 되는데 못 해 놓으셨죠. 나나오 꾸미니도 야, 목질화 잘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화분이면 화분 이렇게 배치도 화분 배치를 좀 빛감 배치를 좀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가들 물들음은 정말 엄청나네요. 아유, 깨멍이랑 이거 싹 다 올린 거 보세요. 러우 백금도, 아유, 이런 것들, 사랑민, 테슬라, 이런 것들 정말 엄청나게 잘 키우시네요. 자, 그리고 야, 여기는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아, 정말 맑고 이쁘죠.
이렇게 보세요. 탱글탱글하니 그냥 오동통하니 이런 것들 이렇게나 많아요. 역시 국민이는 딱 요맘때쯤 선선하고 쌀쌀한 요 날씨에 딱 와서 구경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또 해가 딱 뜨는 날 포근한 이제 봄 날씨 같아, 하우스 안은. 이렇게. 아유, 진짜 하나같이 그냥 어쩜 이렇게 이쁜지. 와, 연지곤지. 어휴. 자, 그리고 콜로라타 보세요. 이런 것도 진짜 어쩜 이렇게 목도리를 이렇게 삥 둘러가지고 이렇게 키워 놓으셨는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자, 에스메랄다 이렇게 있고요. 둥근잎 비치우리도 이렇게 보세요. 잘 묵혀 놓으셨죠. 자, 아리아나 젤리, 오팔리나 이런 것들. 자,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 자, 포토시나, 이거 멕시칸 스노우볼인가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 물이 정말 많이 들었네요. 순환이 계속 되세요. 그리고 야, 슈가베이비? 오, 엄청나네. 얼굴 두수 보세요. 이거 자연군생이면 저거 가격 좀 했었을 건데. 이렇게 있죠. 아가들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더 들어가면 또 돌아 나오기 힘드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저 건너편에도 정말 이쁜 아가들 많죠. 자, 이렇게. 아유, 이 빛감 이렇게 올려놓은 거 보세요. 지금 햇볕이 조금 세기는 한데 그래도 아이들 빛감이 범상치가 않죠. 이렇게나 탱글탱글 잘 키워 놓으셨어요. 어느 것 하나 이렇게 카메라를 근접으로 안 잡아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이게 볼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충 이렇게 빛감만 보시라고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어느 거를 비춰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렇게나 이렇게 많아요. 소인재 금도 보세요. 화이트 그리니도 잠에서 다 깨가지고 분질을 다 하고 시작했어요. 그리고 몽블랑, 자, 이렇게.
아이고, 뭐 파랑새도 그냥 빨간새는 다 돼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도 사장님 아가들이에요. 자, 여기도 사장님 아가들이고, 자, 요 뒤쪽에도 이렇게 두드리가 이렇게나 많아요. 그리고 이쪽 편에도 마찬가지고. 와, 이 길이 보세요. 얼마나 많은지 양이. 자, 그리고 이쪽에 또 국민이가 그냥 한가득 있죠. 그냥 이렇게 보세요. 아이고, 정말 진짜 엄청나네. 요 아이는 깨멍이랑 그냥 다 이렇게 올려놨네요. 먼로를. 야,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 라자가도 빛감, 샤포테, 어느 것 하나 안 이쁜 게 없네. 안 이쁜 게 없어. 그리고 누다 정말 오래 잘 묵혀 놓으셨네요. 요것도. 일단은 역시 다육이는 시간이 말해주는 아이. 자, 그냥 여러분들도 그냥 정성 들여서 키우시다 보면 어느샌가 이렇게 이뻐져 있을 거예요. 그냥 어느 순간 그냥 어느 해인가 갑자기 이렇게. 둥근 잎이 치유되던 저 뒤쪽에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나 이쁜 아가들이 천지예요. 이렇게. 자, 여기 있는 아가들 뭐 다 오시면은 따로 식물 따로 화분 따로 다, 예. 식물만 따로 판매도 다 되고 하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그냥 보시면 돼요. 자, 아유, 이렇게 아가들 상태들 보세요. 그냥 가까이 뭐 상태가 안 좋아서 가까이 안 잡아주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아니에요. 아가들 상태 보세요. 전부 다 이렇게. 진짜 좀 이렇게 잘 키우시는지. 자, 이렇게 돼 있고, 두드리도 두드리인데 여기 또 수제 화분 독특하고 이쁜 아간 수제 화분이 있어요. 그래서 와, 요거 보세요. 이쁘죠? 치와와. 치와와도 묵으면 저렇게나 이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름다운 정원, 아름다육정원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화분 진열대가 이렇게 쫙 있어요.
자, 이렇게 있는데 요즘은 이제 안 나오는 화분들 여기 이렇게 진열이 쭉 돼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 그림은 진짜 엄청나게 잘 그리는 분이 그리셨나 봐요. 요즘은 안 나오는 화분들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것도 보세요. 아유, 화분. 네, 산타 할아버지들한테 선물들 좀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달총이는 작년에 한번 울었더니 아파가지고 선물 안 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세요. 일단은 색감이, 수제 화분이 색감이 빛감이 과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개인적으로 달총이는 이런 타입의 화분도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아, 화분이 위에도 이쁘고 옆에도 이쁘고 요런 타입으로 이렇게 돼 있는. 아유, 개인적으로 화분이 많이 이쁘네요. 자, 여기도 보세요. 이런 색감이 은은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자, 다육이를 뭘 심어도 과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런 빛감하고 또 요런 빛감하고, 예, 좀 차이가 있죠. 좀 약간 은은한 빛감을 가지고 있어야 다육이 본연의 색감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것도 화분이 좀 독특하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화분들도 있고 소품들도 있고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 키핑장 어떻게 돼 있는지 간단하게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저 안쪽이 전부 다 이렇게 전부 다 키핑장이에요. 저기 쫙 다 여기서부터 입구서부터 전부 다, 예, 전부 다 키핑장이고요. 아유, 여기도 고수님들 엄청 많아요. 그래서 다육이들 요렇게 여기 첫 번째 입구에 있는 키핑장 주인님 거예요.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은 아름 다육정원, 예, 아름 다육정원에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 영상을 담아드렸어요. 자, 일단은 시흥 쪽에서는 가장 오래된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다육이 종류며 이런 거 좀 쉽게 못 구하는 아가들도 여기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일단 화분 따로 식물 따로 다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자, 마음에 드는 거 오셔가지고 찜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름표 없는 것들은 사장님한테 손가락으로 콕 가리키면 사장님이 100% 다 알려주세요. 와, 정말 기억력 대단하시더라고요. <laughs> 달총이도 이렇게 손으로 딱딱딱 가리키면 사장님이 다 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가들 전부 다 국민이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수입하는 아가들, 사장님이 또 수입을 좀 많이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수입하는 아가들 신품종도 여기 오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유, 매직잼 요거 철화. 작년 봄 같았으면 저거 가격이 어마무시했을 건데 지금 많이 싸죠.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아유, 이런 것들 그냥 군생들도 있고 요렇게 국민이들 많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필요하신 것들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달총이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